지난해 구월 파도치는 바다 위 어선 한 척이 뒤집혔습니다. 해경 헬기에서 구조대원이 내려오고 바다 아래 어선 속으로 진입합니다. 창문 틈새로 들어갔더니 선원들이 에어포켓에서 힘겹게 버티고 있습니다.
Let's go home. 이거 써.
선원들이 두 시간 넘게 배 안에서 구조를 기다렸는데 이들이 생존했던 열쇠는 뒤집힌 배 안 에어포켓 덕분. 에어포켓이 뒤집힌 선박 안에 실제로 있을까? 에어포켓 실험과 구조훈련에 참가해봤습니다. 어망이 뒤엉켜 진입조차 힘든 악조건. 어두컴컴한 선박 안쪽으로 들어가자 물이 차지 않은 에어포켓이 나타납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에어포켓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처럼 에어포켓 안에선 이렇게 몸을 높여야 최대한 체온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어포켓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가을철 평균 수온이 이십일 도임을 감안하면 몸이 물에 잠겨 저체온 우려가 있다면 스물네 시간, 물에 잠기지 않으면 이틀 넘게 생존할 수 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어선 사고는 제철 생선 조업 시기가 몰리는 구월에서 십일월, 가을철 전체의 삼십일 퍼센트가 집중됐습니다. 어선 사고로 바다 아래 뒤집힌 선박에 갇히더라도 에어포켓 대처법을 안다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